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5장 10절입니다. 일반적으로 의롭다 혹은 의로움의 뜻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서 옳은 것, 착하고 선한 것, 정직한 것, 공정한 것, 죄가 없음 등등으로 쓰여집니다. 이러한 뜻을 가진 의로움은 두 가지로 표현됩니다. 바로 정의와 공의입니다. 이렇게 의롭다라는 단어가 정의와 공의 두 가지로 표현하게 되면 그 속뜻은 달라지게 됩니다. 정의라는 것은 어느 한 사람, 한 집단, 한 국가 차원에서 명목상 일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즉 정의는 제3자가 볼 때는 표면적으로 정의가 실현되는 것처럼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공의라는 것은 보다 온전한 정의의 개념으로서 일방적이고 표면적으로 실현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공의는 당사자 간에 서로 만족한 상태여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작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처럼 정의는 명목상으로 일방적으로 또 표면적으로 실현이 가능하지만 공의는 내면적이면서 실제적이면서 양방향적인 만족함이 전제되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정의와 공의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8가지 복을 선포하셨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의와 관련된 복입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5장 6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만족함을 받게 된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5장 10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두 번이나 강조한 이 의 혹은 의로움은 정의의 개념일까요? 아니면 공의의 개념일까요? 저는 공의의 개념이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정의는 비교적 실현하기 쉬운 개념이지만 공의는 실현하기 너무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이지요. 왜 정의가 비교적 실현하기 쉬운 개념일까요? 예수님 당시 세상은 이미 로마 제국에 의해 정복당한 상태였고, 로마는 이러한 상황을 로마가 세상의 정의를 실현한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즉, 힘만 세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든 일방적이고 표면적인 정의는 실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왜 공의가 실현되는 것이 엄청 어려운 일일까요? 만약 로마가 공의로웠다면 세계를 정복하려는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의는 모두가 윈윈하며 만족해야 이루어지는 개념이기 때문이지요.
자, 이제 정의와 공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무식해도 힘만 세면 저 혼자만 만족하는 일방적이고 표면적인 정의를 실현할 수 있지만 더불어 함께 만족할 수 있는 공의는 절대 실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실현하기 어려운 공의의 개념을 예수님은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공의가 실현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우면 며칠 굶은 사람이 먹을 것을 찾아 헤매듯이 공의를 추구해야 한다고 했을까요? 그뿐인가요? 이렇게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 애를 쓰며 살면 핍박 혹은 박해를 받게 되어 감옥에 갇히거나 재산상의 불이익을 당하게 된다거나 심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요? 아니, 단지 어떤 사람에게, 어떤 집단에게, 어떤 권력을 가진 정권에게 당신들의 행위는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하며 온전한 정의, 곧 공의를 실현하라고 외치거나 실제적으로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다고 해서 고문을 당하거나 감옥에 갇힌다는 게 말이 되는 건가요? 그러나 실제 우리의 과거 역사는 그래왔고 지금 현재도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군인들이 정권을 잡은 군사 독재 시절을 겪었었지요. 그 당시 군사 독재에 반대하며 민주주의를 외쳤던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가거나 모진 고문을 받거나 간첩으로 몰려 죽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개인에 의해, 어떤 집단에 의해, 어떤 권력을 가진 정권에 의해 표면적으로 실현된 거짓 정의에 대한 시민들의 반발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권력을 가진 개인과 집단은 이들을 간첩으로 누명을 씌워 감옥에 보내거나 죽음으로 내몰았지요. 이러한 우리나라의 흑역사는 여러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고 대부분 재심 과정을 통해 무죄를 선고받고 이들의 활동이 정의로웠다고 인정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 어떠한가요? 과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제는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소수 정치군인들에 의해 나홀로 일방적이고 표면적인 정의가 실현되었다면 오늘 우리나라는 소수의 정치 검사들에 의해 나홀로 일방적이고 표면적인 정의를 실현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떤 개인이 수사 대상이 되면 인디언 기우제식 수사를 통해 자기들이 목표한 단서가 나오지 않더라도 뭔가 꼬투리를 잡을 만한 단서가 나올 때까지 한 개인의 삶의 과정을 탈탈 털어냅니다. 결국 이들은 처음 목표했던 단서가 나오지 않더라도 수사 과정에서 발견된 꼬투리를 빌미삼아 전혀 다른 죄목으로 결국 기소를 하고 재판에 넘깁니다. 이들의 수사 대상은 대부분 검찰의 부정적이거나 정권의 부정적인 정치인들이지요. 이들의 수사 대상이 된 사람들은 수사 과정에서, 재판 과정에서 이미 권력과 부에 물들어 변질되어 버린 언론에 의해 확인되지 않은 온갖 루머에 끊임없이 시달려야 합니다. 이러한 고난의 과정 끝에 재판에서 무죄를 받게 되더라도 결국 이들에게는 치유하기 어려운 상처와 악마화된 낙인만이 남게 되는 것이지요. 과연 이게 온전한 정의의 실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온전한 정의란 진짜 잘못한 사람에게 잘못한 무게만큼 벌을 받게 하는 것 아닌가요? 동시에 피해자에게는 피해를 입은 무게만큼 보상을 받게 해야 온전한 정의, 곧 공의가 실현되는 것이 아닐까요? 하지만 지금 우리의 현실은 일방적이고 표면적인 공허한 정의의 외침만이 가득할 뿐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의 현실도 이러할진대 2000년 전 예수님 시대야 오죽했을까요? 아마 그때는 불합리와 몰상식, 온갖 불법과 편법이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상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돈과 권력이 정의와 법이 되는 세상이라는 점은 변함이 없는 듯 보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혼탁한 세상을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정의와 공의를 선포한 것입니다. 마치 며칠 굶은 사람처럼 의를 추구하라. 그 의로움을 추구함에 있어 핍박받는 것을 두려워 말라. 바로 그 사람들이 천국의 소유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어마어마한 선포를 듣는 성서의 가난한 사람들, 즉 오클로스들은 과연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마도 어떤 이들에게는 로마에 대항해서 싸우라는 말로 들렸을 것이며 어떤 이들에게는 헤롯에게 대항해서 싸우라는 말로도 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아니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공의는 뭔 놈의 공의고 정의란 말인가 라고 하면서 웅성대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은 어떠한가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 의로움에 대한 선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자, 지금 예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 생각엔 아마도 자기 자신이 처한 환경과 처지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들리겠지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 선포가 매우 부담스럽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21세기 현재 대한민국에서 일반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 문제가 내 삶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삶의 문제라는 문제의식을 안고 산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예수님의 선포 앞에 망설이거나 주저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의를 추구하다가 핍박을 받으면 천국이 그 사람의 소유가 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지만 현재 도시에서의 삶은 핍박을 당하게 되면 당장 의식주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길이 막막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둠, 즉 악한 세력은 영악해서 자신들에게 반발하는 사람들의 의식주를 틀어잡고 마구 흔들어 댑니다. 21세기의 풍요로운 한국 사회에서 이것은 고문을 당하거나 감옥에 갇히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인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어둠이, 악한 영들이 우리의 가장 큰 약점을 쥐고 흔든다고 해서 믿음의 삶을 멈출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내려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삶이 곧 의로운 삶, 더 정확하게 말하면 공의로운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 말씀 앞에서 잠시 주저할 수는 있겠지만 그 말씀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것이지요.
비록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한 해 한 해 사는 것이 참 힘겹고 버겁게 느껴질 때가 많겠지만, 그래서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이 매우 불편하고 망설여지기도 하겠지만, 우리 함께 눈을 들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봅시다. 주님의 말씀은 과학적으로 검증하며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말씀은 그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믿음 없이 사는 사람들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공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들이 받는 복에 대하여 고개를 흔들며 말도 안 되는 복이라고 비웃겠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선포하신 8가지 복이 인간이 추구해야 할 최고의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바라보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이지요. 여러분, 부디 우리 삶의 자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던 간에 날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주의 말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으로 새 힘을 얻어 예수님이 약속하신 복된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온 마음을 담아 축원합니다.